딸기 and 바나나 팝콘. 159칼로리. 크런키 핑크메리. 딸기 웨하스. 아, 이거 고등학교 때 많이 먹었는데. 반에서 무조건 가루 다 떨어뜨리면서 주변에 흔적 남기면서. 그리고 포키 딸기. 전 개인적으로 빼빼로보다 포키를 좀 더 좋아해요. 이건 200칼로리고요. 어, 뭐야? 미니 오레오. 딸기 맛은 처음 보는 것 같아. 스트로베리. 딸기 맛. 아니, 음료수가 있는지 몰랐네. 음료수. 어, 나다. 안녕. <laughs> 내가 보이니? <laughs> 어, 구미구미. 구미 당기는 구미. 딸기맛. 구미구미 딸기맛. 와, 이 조그만 게 210칼로리야? 미친 거 아니야? 그리고 얌얌 얌 얌 아 얀얀 얀? 얀얀 얀얀이 뭐지? 초코빛 같은 옛날에 그 초코빛 과자 같은 그런 건 것 같은데 이거는 대망의 272칼로리. 아니 잠시만, 아까 전에 그게 몇 칼로리였지? 얘가 210칼로리, 얘가 272칼로리. 이거 하나 먹으면 다이어트 식단으로 한 끼. 다이어트 식단으로 한 끼. 쉽지 않네. 그리고 어? 이거 고등학교 때 많이 먹었던 거. 그 테이프 젤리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뭐지? 미니롤 딸기맛, 딸기 퓨레. 아, 빵, 빵. 644칼로리. 미친 거 아니야? 오, 맛있겠다. 이게 앞이구나. 아하, 딸기맛 빵, 롤빵이었습니다. 딸기 롤빵. 이렇게 끝이 났고.
감사합니다. 이렇게. 아우, 눈 아파. 이렇게 주셨습니다. 아, 팬심 정말 감사합니다. 보내주셔서 정말 맛있게 잘 먹을게요. 그리고 사실 얘가 제일 궁금한데 이거만 먹어보자. 이거만. 크림치즈 품은 딸기 찹쌀떡 윙이 살짝 해동해 차갑게 드세요. 한번 먹어봅시다. 아이고, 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진짜 딸기 맛이랑 크림치즈 맛이랑 둘 다 나. 맛있는데? 안에 딸기잼도 있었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대박 맛있는데? 오. 감사합니다. 꿀.